자, 자, 전치사 여기서는 뭐 여러 가지로 나눠놨지만 지금 똑같은 뜻을 그냥 여러 개로 그냥 시간, 뭐 공간, 이렇게 장소 막 이렇게 나눠놓은 거야.
장소.
여기서 자주 쓰이는 그 at을 한번 at부터만 설명을 해보자. 여기는 비교적 짧은 시간에다가 at을 쓴다 그러는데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는 꼭 집어 전치사야. 꼭 집어 전치사. 꼭 집어서 여러 개의 대상물이 있는데 이렇게 여러 명이 있는데 내가 꼭 집어, 꼭 집어서 얘를 보고서 뭐 A, B, C, D, E, F 이렇게 여러 명이 있는데 얘 C를 꼭 집어서 쳐다보고 있어. 그럴 때 우리가 뭐라 그래? Look at이라 그러지. Look at. 여러 가지 대상물이 있는데 그것만 쳐다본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게 at이 꼭 집어 전치사야. 그래서 이 시계 바늘이 정확하게 이 시계 바늘은 이렇게 바늘처럼 돼 있어서 정확하게 그 위치를 짚잖아. 그래서 시간에다가는 at을 쓰는 거야. 어? 근데 봐봐. 날짜에다가는 on을 쓴다 그랬지. 왜 그래? on이 기본적으로 어디 위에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이 캘린더 이게 시월 달이야. 그럼 시, 옛날 그 서부 개척 시대부터 계속해서 이 문 저 특정한 날짜 위에다가 스티커를 붙였대. 그래서 이렇게 전치사 on을 쓰는 거야. 뭐뭐 위에 이렇게 특정한 날짜 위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표시를 했단 말이야. 이 원어민들이. 그렇기 때문에 특정한 날짜 앞에 우리도 우리 캘린더에다가 그 달력에다가 특정한 날이 있으면 우리가 뭐 생일이라든지 이런 날 있으면 뭐 하트 같은 거 붙여놓고 뭐 표시 같은 거 해놓고 어? 누구 제삿날이다 생일이다 이러면 체크해 놓잖아.
예전에 풍선을.
그래서 원어민들도 특정한 날 앞에는 위, 저기 스티커를 붙여서 표시를 했기 때문에 on을 쓰는 거고 날씨 이게 날짜가 길, 긴 기간에는 on을 안 붙이고 in을 붙인대. 왜 이런 거 있잖아. In nineteen ninety-seven 이렇게 연도 앞에는 in을 붙인다. 왜 그러냐? 시작과 끝이 있는 이게 in이 어디 어디 범위 안에 이런 뜻이잖아. 범위 안에. 그지? 이 시작과 끝은 뭐야? 천구백구십칠 년의 시작과 끝은 뭐야?
일월 일일
천구백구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잖아.
이 삼십일.
이렇게 범위가 정해지면 이 범위가 정해진 날짜 안에 이런 뜻으로 in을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부분은 이렇게 연도에다가 in을 쓰게 되지. 긴 범위가 잡혔으니까. 그리고 특정한 날은 그날 위에다가 원어민들이 스티커를 붙여댔으니까 on을 쓰는 거고. at은 뭐야? 이렇게 꼭 집어서 시계바늘이 시간하고 분을 이렇게 가르치잖아. 꼭 집어서. 그렇기 때문에 시간에다가는 at을 쓰는 거야. 이거 at은 뭐라 그랬어? 꼭 집어 전치사. on은 어디 어디 위에. in은 어디 어디 범위 안에.
이렇게 쓰기 때문에 at, on, in을 쓰는데 이 at이 쓰인 예를 보면 이게 시간 앞에다가 쓸 때는 at을 쓰는데 그러면 공간 앞에 쓸 때는 at은 언제 쓰는가? 우리나라 문법책에 보면 on은 아 at은 뭐야 좀 공간이 좀 좁은 데를 at을 쓰고 공간이 넓은 데는 in을 쓴다. 이건 시간적 개념도 그렇, 그렇긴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엔 그렇지만 정확하게는 틀린 말이야. at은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그런 범위 내에 건물들이 여러 뭐 건축물들이 있다면 특정하게 자기가 꼭 집어서 이 건물 A라는 건물, B라는 건물, C라는 건물, 아까 시간도 마찬가지였지. 그치? 꼭 집어서 이런 이 건물에서 이 건물 안에서 이런 뜻으로 at을 쓴단 말이야. 어? 근데 만약에 in을 쓴다. 그럼 in은 범위가 잡혀야 된다 그랬잖아. 이 범위가 어떤 범위냐면 어느 건물 이렇게 외곽선이 잡힌다거나 울타리가 잡힌다거나 이 건물 안에 안쪽에 이런 뜻으로 in이 들어가는 거야. 어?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시간이나 공간에 전부 다 뭐 at을 썼다. 이거는 한 가지야. 꼭 집어 전치사 at은. 그 다음에 또 자주 쓰이는 게 뭐 있어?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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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이 지금 날짜, 아까 지금 날짜에다가 on 붙이는 건 얘기해줬지?
네.
근데 그러면 날짜 말고 어떤 게 있을까? 아, 사물, 사물, 위치, 공간, 그지?
위치.
공간적으로 on은 어떻게 쓸까? 공간적으로 on은 아까는 특정한 날 앞에 on을 쓴다고 했지. 이게 어디 어디 위에 스티커를 특정한 날짜 위에다가 붙였기 때문에 on을 특정한 날 앞에다 붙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공간적으로 on은 우리는 어디 어디 위에만 on으로 알고 있잖아. 어? 근데 그렇지 않아. 옆에도 on이고 밑에도 on이고 이쪽 옆에도 on이야 다. 근데 우리가 특별히 그 밑에 있는 거는 beneath라고 부르고, 어? 뭐 꼭 위에 있지 않은 것들은 다르게 부르긴 하는데 이런 이런 것들도 다 on에 포함돼. 그러니까 beneath는 어떻게 보면 on에 포함되는 거야. 어? 그런데 아까 사물 위에 on을 붙였다 그러면 어디에 딱, 딱 붙어 전치사야, on이. 딱 붙어 전치사. 응? 특정한 날짜 앞에다 on을 붙이면 그날에 이렇게 되는 거고, 그날에 딱 붙어서. 그리고 사물에다가 on을 붙이면 사물에, 사물에다 on을 붙이면 그것과 딱 붙어서 이렇게 되는 거고, 딱 붙어서 옆에 붙든 밑에 붙든. 그리고 어떤 일을 뒤에 어떻게 돼 있어?
이게 도중에라는 뜻이 이게 뭐야? 봐봐. 여기가 학교야. 여기서 지금 애가 걸어가고 있어. 근데 아, 집으로 하자, 집으로. 그러면 얘가 지금 집으로 가는 길 위에 있어. 그러면 우리가 뭐라 그래?
On the street.
On the street. 근데 어, 이렇게 집으로 가는 길은 on the way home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집으로 가는 the way home, 집으로 가는 이 home이 전치사 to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집으로라고 해석을 한단 말이야. 집으로 가는 길 위에 있어. 그러니까 집으로 가는 길 위에 있다는 건 뭐야? 집으로 가는 길 도중에 있단 말이야. 중간에.
네.
어, 집으로 가는 길 위에 있다. 집으로 가는 도중에 있다. 이렇게 해석해서 이거를 도, 도중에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그리고 만약 니네들 부사로 봐봐. move on, keep on 이렇게 뒤에 명사가 없으면 전치사로 쓰여. 이거 무슨 뜻이겠어? on이. 명사나 전 이게 뒤에 명사가 오건 안, 안 오건 명사가 오면 전치사라 하고 명사가 안 오면 부사라 해. 동사의 뜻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준다 이거야. on은 뒤에 명사가 오게 되면 이 명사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거고 명사가 없으면 그냥 동사의 예, 동사의 뜻을 좀 더 강조해서 말해준다 이 말이야. Move on 그러면 뭐야? 그래서 on이 딱 붙어 전치사이기 때문에 move를 계속하고 있는 move에 딱 붙어 있어. 그러니까 move를 계속하고 있어. 그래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 이런 뜻이 되고 keep on도 마찬가지지. 계속해서 지속하다 이런 뜻이고 on이 어디랑 붙어 있기 때문에 그 행동이랑 붙어 있어. 그러니까 그 행동을 계속 연장선상에서 계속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생긴단 말이야. 오늘 at, on, in을 또 다른 뜻이 있나?
없어요.
또 자주 쓰이는 거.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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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다음에 또 다시.
수고하셨습니다.